하나님의 귀한 말씀 함께 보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마태복음 이십육 장 삼십구 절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이십육 장 삼십구 절 말씀, 우리 한 목소리로 주의 거룩하신 말씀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조금 나아가사 얼굴을 땅에 대시고 엎드려 기도하여 이르시되, 내 아버지여, 만일 할만하시거든 이 잔을 내게서 지나가게 하옵소서. 그러나 나의 원대로 마시옵고 아버지의 원대로 하옵소서 하시고. 아멘. 시온 찬양대 찬양이 있은 후에 담임 목사님 나오셔서 십자가는 나의 몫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선포해 주시겠습니다.
거룩하신 여호와 앞에 온전한 순종 기쁘게 받으시도록 예배드립니다.
아멘. 공원에 앉아서 늘 하나님의 말씀 성경을 읽던 한 분이 계셨습니다. 공원을 다니던 한 사람이 그분에게 와서 무엇을 읽으세요? 라고 물었고, 저는 성경을 읽습니다 라고 대답을 했습니다. 성경 말씀이 재미가 있나요? 성경 말씀이 좋은가요? 뭐라고 대답을 하냐면, 저는 이 말씀 읽을 때마다 너무 행복합니다. 너무 신바람 납니다. 그렇게 얘기를 하니까 그 이야기를 저도 좀 들려주세요 라고 얘기를 했어요. 이 사람은 매일같이 공원에서 성경 이야기를 들려주었습니다. 그렇게 육 개월이 지났어요. 많은 이야기를 들었고 또 많은 말을 나눴고 육 개월쯤 되었을 때 성경 말씀을 늘 들려주던 이분의 마음속에 무슨 생각이 들었냐면, 이 정도 성경 이야기를 들었으면 내가 저 사람에게 복음을 제시하고 전도를 해도 되겠구나 라는 생각이 들어서 이제는 저랑 같이 교회를 나가실까요? 라고 이야기를 했을 때 이 성경 이야기를 듣던 사람이 이렇게 대답을 합니다. 저는 당신이 나에게 신바람 나서 성경 이야기를 해줄 때 그 성경 이야기에 열광한 게 아니랍니다.
당신의 삶이 어떤지를 나는 늘 보아왔고 어떻게 행복하게 사는지를 눈여겨보았는데 당신은 나에게 이 성경 이야기를 들려준 것만큼이나 참 행복하게 살고 있었습니다. 나는 그 모습이 너무 보기 좋아서 이미 나도 예수를 믿으면 저렇게 되는 거구나 하는 생각을 했고 교회를 나가기 시작한 지가 이 개월이 넘었답니다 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여러 말을 듣는 것보다 빗자루 쓰는 모습에서 그 수도사를 더 잘 알 수 있다라는 말이 있습니다. 우리가 입 바른 이야기 그리고 말 잘하는 어떤 자기 스타일로 이런저런 이야기하는 것보다 크리스찬의 삶의 내용이 몸에서 풍겨나와지는 것이 가장 확실한 예수를 증거하는 모델이고 내용이 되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기독교는 십자가 없이 말할 수가 없습니다. 복음이 가장 중요한 핵심이라면 십자가는 다이아몬드와 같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근데 그 십자가가 그저 아무나 질 수 있고 또 아무나 감당할 수 있는 거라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많은 분들이 십자가만 떠올리는 게 상징성을 떠올립니다. 십자가 배지를 붙이고 목걸이를 달고 그리고 보석으로 만들기도 합니다. 그래서 십자가는 어찌 보면 상징성이고 아름답기도 하다라고 생각을 할지 모르겠습니다. 그런데 십자가 이야기 속에는 어려운 결단이 있어야 되고, 십자가 이야기 속에는 거룩한 부담을 넘는 도전이 있어야 되고, 십자가 이야기 속에는 내가 죽어서 누군가를 살려야 된다라고 하는 사명의 이야기가 숨어 있기 때문에 그 십자가는 참 어렵습니다. 오늘 본문의 이야기가 바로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향하여 십자가를 져야 할 이유를 설명할 때 주님의 고뇌, 절규, 아픔의 이야기를 이 한 절 속에 다 담고 있습니다. 하나님, 할 수만 있다면 이 잔을 내게서 지나가게 해주십시오. 내가 감당하기에는 너무 벅차고 힘들고 어려울 것 같습니다. 그러나 그 다음 말이 위대성이 있어요. 그러나 내 뜻, 내 원대로 마시고 아버지의 뜻대로 되기를 원합니다. 신앙생활 하는 동안에 여러 가지 갈등이 오기도 하고 또 문제를 만나기도 하고, 이거 내가 해야 되는데 어떡하지? 너무 부담되는데 어떡하지? 이거 해야 돼, 안 해야 돼? 근데 당연히 해야 돼요. 그런데 그럴 때 너무 벅차요.
외치셔야 돼요. 하나님의 뜻이라면, 그것이 하나님이 기뻐하는 것이라면, 그것이 하나님이 원하는 것이라면 나는 감당하겠습니다. 참 그게 우리의 신앙의 기준이 돼야 되고 방향과 방법이 돼야 되는데 너무 어렵습니다. 그래서 마태복음 칠 장 이십일 절에 우리 주님이 나 주님 제자 되고 싶어요, 나 예수님 정말 제자 되고 싶어요 라고 막 따라오고 있는 그들을 향하여 어찌 보면 찬물바가지 하나를 쫙 끼얹는 말씀이 이 말씀이었어요. 시작. 나더러
나더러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다 천국에 들어갈 것이 아니요 다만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라야 들어가리라.
다 천국에 들어갈 것이 아니요 다만 하늘에 계신, 어느 목사님은 이 말씀을 가지고요 교인들에게 이렇게 설교를 했대요. 여러분, 기도할 때 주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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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 번 하는 거는 괜찮고 주여 한 번 하는 거는 괜찮은데 주여 주여 두 번 하는 건 안 됩니다 그랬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나더러 주여 주여 하는 자가 다 천국 들어가는 게 아니라고 그랬기 때문에 두 번 주여 주여 하면 안 된다고. 무식이 충만한 목사죠. 형식과 격식을 따르기보다는 하나님의 뜻을 따르기 위해 도전하는 것, 그것이 기독교의 정신이었어요. 그래서 십자가는 다른 사람이 지는 게 아니라 내가 져야 할 나의 몫이어서 십자가가 어렵습니다. 따라합시다. 십자가는 어렵습니다. 어려워요. 많은 분들이 예수를 믿는 걸 너무 쉽게 믿으려고 해요. 제가 자주 그런 얘기를 합니다. 예수 믿는다고 말하는 것은 참 쉽습니다. 그러나 진짜 예수 믿는 사람으로 사는 건 결코 쉬운 일이 아닙니다. I am Christian. 나는 크리스찬입니다. 이걸 유지하기 위해서 다니엘의 세 친구는 풀무불에 들어가야만 했고, 다니엘은 나는 하나님의 사람입니다, 이것 하나 지키기 위해서 사자굴에 들어가야만 했으며, 나는 하나님의 사람입니다, I am Christian입니다, 이것 지키기 위해 이 땅엔 어마어마하게 많은 순교자들이 나왔으며 그들이 피를 흘렸다 그 얘기입니다. 그래서 때론 그 어려운 십자가를 내가 지기 힘들어서 할만하시거든 이 잔을 내게서 지나가게 하시옵소서. 이게 주님의 절규였어요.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도 그 십자가가 그렇게 부담이 되었고 그 십자가가 그렇게 어려웠다 그 얘기입니다. 진정한 그리스도인의 삶이라는 것은 내게 주어지는 그 십자가를 이기고 넘고 감당할 수 있는 능력을 가진 자들에게 주어지는 거룩한 선물일 수도 있어요. 자, 저는요, 바울이 일 차, 이 차 전도 여행을 거쳤던 루스드라 이야기를 여러분에게 좀 해드리고 싶어요. 루스드라는 데를 이렇게 갔어요.
바울이 말씀을 전하는데 한 사람이 그렇게 말씀을 주목하여 잘 들어요. 마음속에 이런 감동이 와요. 저 사람에게는 구원 얻을 만한 믿음이 있음이 보여져요. 그래서 큰 소리로 말하죠. 네 발로 일어서 걸어라. 그 사람은 나면서 한 번도 걸어본 적이 없어요. 놀랍게도 이 사람이 벌떡 일어나 걷기 시작합니다. 사람들은 바울을 제우스 신이다, 제우스 신의 아들이다, 그렇게 열광하고 난리를 부렸습니다. 그리고 박수를 치고 절을 하고, 대부분의 사람들은 그 유혹 속에 맥없이 넘어지지요. 그리고 자신의 권위와 자신의 위치를 뽐내고 싶어 할지 모릅니다. 바울은 손사래를 칩니다. 나는 당신들과 똑같습니다. 결코 위대하지 않아요. 위대하신 분은 하나님이시고 나는 여러분과 똑같아요. 그렇게 이야기하는 동안에 비시디 안디옥과 이고니온이라는 곳에서 내려온 사람들이 바울을 돌로 쳐서 죽었다고 생각해서 성 밖에 갖다 버렸어요. 그 광경을 처음부터 끝까지 목격한 사람이 누구냐면 루스드라에서 태어난 디모데라는 사람이었습니다. 어려서부터 말씀을 들었고 그리고 신앙 교육을 받았던 이 디모데는 그 말, 그 모습을 보면서 다시는 저 바울 선생님은 여기 안 올 거야. 놀랍게도 일 차 전도여행을 마치고 돌아가는데도 거기를 거쳐 돌아가고 이 차 전도여행 때 거기에 와서 디모데를 만나고 이렇게 말합니다. 복음을 의지하고 또 복음을 전하는 삶을 살기 위해서는 우리는 고난도 겪어야 된단다. 그 말의 의미를 디모데는 정확하게 이해합니다. 그리고 화려한 예수를 만난 게 아니에요. 얻어 터지고 매맞고 고통당하는 바울의 모습을 보면서 저렇게 고난 중에 여전히 함께 하시는 우리 주님을 이 디모데는 제대로 만나고 그때부터 변함이 없는 바울에게는 아들과 같은 동역자로 일생을 살아간 사람이 바로 디모데라는 사람이었습니다. 많은 분들이 편하고 편리한 십자가를 생각합니다. 쉬운 십자가를 생각합니다. 고린도전서 십삼 장의 말씀을 보면은 우리가 부분적으로 알지만 부분적으로 아는 것이 끝나는 온전히 아는 때가 온대요. 그때가 언젠가 봤더니 사랑의 은사를 경험할 때, 사랑이 무언지를 제대로 알았을 때, 울리는 깽가리 같은 삶이 아닌 진짜 원수를 사랑하고 미워하는 자를 선대하고 저주하는 자를 축복할 수 있는 그 사랑의 은사가 완성되었을 때를 우리는 부분적으로 알던 믿음을 온전히 안다, 얼굴과 얼굴을 맞대고 보는 것처럼 아는 것이다라고 이야기를 했어요.
십자가를 온전히 이해하고 그 어려운 십자가를 내가 짊어질 수 있는 삶을 산다는 것은 여러분의 수준이 우리 주님의 수준과 같아졌다고 하는 거예요. 사람은요, 다 자기 수준대로 삽니다. 신기하죠? 여전히 그, 거기에 머물러 있고 변하지 않는 사람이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제가 무슨 얘기를 하나 해드릴까요? 거북이가요, 부산에서 서울 간다고 길을 떠났어요. 한참을 가다 보니까 지렁이가 자기도 서울 간다고 그러더래. 그래서 거북이가 내 등에 타라 이렇게 태웠어요. 조금 더 가다 보니까 굼벵이도 서울 간다고 그러더래요. 그래서 굼벵이한테도 내 등에 타라. 그래서 거북이가 둘을 태우고 가는데 그 등 위에 올라앉았던 굼벵이와 지렁이가 서로 대화를 나누는데 뭐라고 대화를 나누냐면, 조심해, 지금 총알같이 달려가고 있어. 우리 떨어지면 죽어. 꼭 잡아야 돼. 그게 그들의 수준이야. 여전히 변하지 않는 자기 한계에 머물러 있고 더 이상의 성장을 거부하며 조금도 불편한 걸 싫어하는 많은 사람들은 십자가의 의미를 몰라요. 우리 예수님이 얼굴을 땅에 쳐박고 땀방울이 핏방울이 될 때까지 한 번 기도하고 가서 제자들을 깨우고, 한 번 기도하고 가서 제자들을 깨우고, 한 번 기도하고 가서 제자들을 깨우고, 세 번을 해도 여러분 아멘을 안 해요. 다시 해봐야지. 한 번 기도하서 가서 제자들을 깨우고, 한 번 기도하고 가서 제자들을 깨우고. 왜냐하면 당시 유대인들은 하루에 세 번 기도하는 게 문화예요. 근데 다 서서 기도한단 말이에요. 근데 우리 주님은 땅을 땅에 얼굴을 쳐박고 땀방울이 핏방울 되기까지 그 고뇌의 기도를 드리고 있어요. 왜? 이 십자가 너무 버겁다는 거예요. 어렵다는 거예요. 그 어려운 십자가, 그래서 내가 지기 버거운 그 십자가, 지구촌 이동원 목사님이 그 말씀 중에 이런 멘트 하나를 했어요. 그 멘트가 너무 좋아 제가 인용을 해봐요. 피 흘릴 수 없으면 땀이라도 흘리십시오. 순교할 수 없으면 선교라도 해보세요. 이런 말이 있어요. 우리가 여기에 머물러 있는 게 아니라 그 어려운 십자가지만 그 십자가를 내가 짊어지고 감당하고자 하는 뜨거운 가슴이 우리에게 있다면 어려움도 사랑이 있으면 어렵지가 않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은 어렵고 힘들고 버거울 때마다 이걸 떠올려야 돼요. 아, 그 십자가는 하나님이 원하시는 십자가구나.
내 원대로 마옵시고 아버지의 뜻대로 되기를 원합니다. 내 생각은 안 해요. 그런데 아버지의 뜻이에요. 그래서 나는 yes 할 수 있어요. 많은 분들이 모르는 줄 알았더니 다 알아요. 여러분, 교회를 다니고 예수를 믿으면서 내용을 몰라서 헌신하지 않는다? 내가 볼 땐 거의 안 해요. 정말 초신자를 빼놓고는 대부분의 사람들이 말씀도 알고 주님의 뜻도 알고 이렇게 가면 안 되는 것도 알고 있고 하나님의 방법이 뭔지도 알고 있어요. 옆 사람한테 뭐래? 다 알고 있지? 물어봐봐요. 다 알고 있지. 다 알아요. 근데 안 그런 척 하는 거예요. 모르는 척 하는 거예요. 낚시광인 남편이 있어요. 아내가 날마다 여보 교회를 좀 가자. 이번 주는 부활절이니까 꼭 다음 주에는 교회를 가자. 그때 그 신랑이 그러더래요. 하, 요즘 목사님들 중에 예수님 같은 분이 있으면 좋겠다. 그게 뭔 소리냐 그랬더니 예수님은 낚시터에 왔다. 고기 잡는 어부들에게 왔잖냐. 그 낚시터에 왔고 그리고 포인트도 가르쳐줬다. 어디가 잘 물리는지. 모르는 게 아니야. 다 알아. 교회를 안 다니는 신랑도 성경을 알고 있었어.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우리는 사실은 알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안 그런 척 모르는 척하고 있다, 그 얘기예요. 그래서 정말 중요한 명제는 내 원대로 마옵시고 아버지의 원대로 아버지의 뜻대로 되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십 장 삼, 마태복음 십 장 삼십팔 절의 말씀을 보면은요, 우리 주님이 강력하게 요구하는 말씀이에요. 시작. 또, 자기 십자가를 지고
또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르지 않는 자도 내게 합당하지 아니하니라.
하나님이 원하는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르지 않으면 결코 합당할 수가 없다. 산상수훈에서도 주님이 이렇게 말씀하세요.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해라. 그러면 이 모든 것을 너에게 더하시리라. 이 얘기는 뭐예요? 순종해라, 그 얘기야. 우선순위를 하나님의 말씀에 퍼스트에 두라, 첫 번째에 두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뜻을 첫 번째에 두면 우리는 갈등이 사라지고 모든 문제가 사라집니다. 똑같이 남들 하는 것만큼 예수를 믿으려고 하는 게 얼마나 힘든 건 줄 알아요. 저는요, 여러분들이 철저하게 예수 중심으로 서고 남들보다는 좀 다른 한 단계 올라선 건강하고 성숙한 믿음의 자녀가 되기를 기대합니다.
많은 분들이 아니 남 하는 것만큼만 해도 그 정도는 괜찮은 거 아니에요. 목사님, 저분도 저만큼 하는데 왜 나한테만 자꾸 그러세요? 왜 나만 그렇게 닥달을 하세요? 난 닥달한 적도 없어요. 주님이 닥달하시지. 따라합시다. 목사가 달달 볶으면 마귀는 들들 볶고, 목사가 들들 볶으면 마귀는 달달 볶는다. 그럼 여러분은 마귀한테 달달 볶길래요? 목사한테 달달 볶길래요? 어째 대답을 안 해요? 사명을 깨달으면 위대해지는 거예요. 사명을 모를 때는 아무것도 아닌데 사명을 깨달으면 위대해진다고요. 베드로가 사명을 깨닫기 전까지는 그냥 어부예요. 그런데 그 사명을 깨달으니까 하나님의 큰 그릇, 주님의 수속제자가 된단 말이에요. 제가 그 컬투쇼라는 프로그램을 보면서 얼마나 웃었는지 몰라. 하나 프로그램 중에 이런 실화래, 실화. 시골의 어느 마을에 할머니들 열두 명이 태국 여행을 가기, 가기 위해서 이제 모아졌어요. 그 여행사 직원이 한 얘기예요. 그 열두 명이 이제 태국 여행을 가려고 딱 마음을 모으니까 얼마나 설렜겠어요. 그래가지고 할머니들이 열두 명 단체가 삼만 원짜리 이제 미용실을 이만 오천 원에 이제 딜을 해가지고 단체로 가서 파마를 한 거예요. 그러니까 할머니들이 단체로 가서 파마를 했으니까 어떤 파마였겠어요? 똑같은 파마를 한 거지. 똑같은 파마를 하고 이제 그 새마을 운동할 때 입는 파란 녹색 조끼 단체 티를 또 입고 이분들이 태국에 이제 여행을 떠났네. 근데 여행사 직원이 먼저 나와 있는데 난리가 났대요. 난리가. 왜 난리가 났나 봤더니 그 통관하는 직원이 한 사람이 지나가면 똑같은 사람이 또 있고 한 사람이 똑같은, 계속 똑같은 사람이 나오는데 이 사람을 봐도 그 사람 같고 저 사람은 저 사람은, 그러니까 자꾸 패스포드를 내놔라. 그러니까 태국 사람들 영어 발음이 시원찮으니까 passport 이렇게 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 할머니들이 막 싸우는 거예요. 나는 비행기를 타고 왔는데 왜 자꾸 버스표를 내놓으라고 그러냐. 그래서 싸움이 벌어지고 통과 못 시킨다 그래가지고 이제 난리가 나. 두 시간 만에 통관이 됐는데 짐을 다 이제 빼, 빼놨을 거 아니에요. <laughs> 근데 그 할머니들 짐이 뭐 외국 여행 가면 다 이제 캐리를 백을 들고 다니잖아요. 근데 그 할머니들 열두 명이 전부 다 보따리 입고 뭐 머리에 있는 걸 다 짊어지고 이제 뒷짐지고 나오니까 사람들이 그러더래요. 중국 서커스 다니냐.
그래서 난리가 났던 이야기를 들으면 제가 얼마나 웃었는지 몰라요. 그 이야기를 들으면서 무슨 생각이 얼핏 드냐면, 이 땅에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그 모습으로 살고 있지는 않을까. 다 고만고만, 그 사람이 그 사람, 다를 거 하나 없는, 다른 사람이 볼 때는 다 똑같은 그런 모습이 아닐까. 과연 내가 하나님의 뜻을 따르기 위해 거룩한 부담을 감격적으로 감당하고 있는 그 한 명으로 살고 있는가? 이 질문을 한 번쯤 우리 스스로 해보아야 될 때가 아닐까를 생각해 봤어요. 왜냐하면 모든 십자가는 각각이 달라요. 다 내 몫이에요. 내 십자가를 누가 대신 져줄 수가 없어요. 남에게 전가시킬 수가 없어요. 그 십자가는 다 나의 몫이고 각각이 다 달라요. 어느, 어떤 남편이 그런 얘기 자주 하잖아요. 목사님, 저는 믿음이 좀 약하고요, 우리 아내는 믿음이 너무 좋아서 저는 천국 갈 자신도 별로 없지만 제 아내 치맛자락이라도 딱 붙잡고 갈 겁니다. 그런 얘기할 때마다 제가 뭐라는 줄 알아요? 그 치마는 중간에 벗겨집니다. 십자가는 누가 대신 질 수 있는 게 아니에요. 모든 십자가는 내 십자가예요. 내 십자가. 팬이냐 제자인가, 팬인가 제자인가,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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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책을 보면은 이 땅에 많은 분들이 예수를 믿으면서 팬으로 믿고 있다는 거예요. 팬. 인기 있을 때는 열광을 하고 인기가 없으면 다 떠나가 버리는 팬처럼 예수를 믿고 있더라는 거예요. 근데 우리 주님은 여러분이 팬이 되기를 원하는 게 아니라 제자가 되기를 원합니다. 제자. 그 제자가 된다는 것은 내 몫의 십자가를 내가 지라는 거예요. 우리 주님이 겟세마네 동산에 십자가를 지고 올라가지만 그 십자가는 다 자기 몫이지, 구레네 시몬이 잠시 억지로 졌지만 결국은 자기가 짊어지는 거예요. 각각에게 다 주어지는 십자가가 있어서 우린 그 십자가를 거부할 수도 없고 남에게 전가할 수도 없고, 내게 주어진 십자가는 내가만 져야 되기 때문에 바울은 사도행전 이십 장 이십사 절에서 이런 고백을 해요. 시작.
내가 달려갈 길과 주 예수께 받은 사명 곧 하나님의 은혜의 복음을 증언하는 일을 마치려 함에는 나의 생명조차 조금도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노라.
내가 달려갈 길과 생명조차도 귀하게 여기지 아니하며 주님의 기뻐하는 그 일에 내 몫의 십자가를 지고 사명의 십자가를 지고 가겠다는 거예요.
그린북이라는 영화가 있어요. 이 영화 속에 천재적 작곡가 겸 피아니스트 흑인 셜리라는 사람이 이제 인종차별이 가장 심할 때 음악여행을 떠납니다. 곳곳에서 인종차별을 말할 수 없이 당하지요. 최고의 연주가이지만 연주실에 들어갈 수가 없어요. 최, 그 대기실에 들어갈 수가 없어요. 그래서 허름한 곳간에 있어요. 백인들이 먹는 음식을 같이 함께 할 수가 없어서 음식을 사다 먹어요. 그런데 이 천재적인 연주가의 곡은 듣겠다고 사람들은 극장에 모여있고 연주를 합니다. 말도 안 되는 어려움을 겪어요. 그렇지만 그 연주는 계속됩니다. 그 영화의 처음부터 마지막까지 사람들은 영화를 보면서 뭘 느끼는 줄 알아요? 인종차별은 안 돼. 인종차별은 나쁜 거야. 인종차별은 정말 인류의 악이야. 이 메시지가 이 영화 속에 계속 돌아가, 돌아갑니다. 우리 예수님이 능력이 없으셔서 하늘에 불을 내리지 않았을까요? 우리 예수님이 천둥 번개 벼락으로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으려는 그 수많은 사람들을 죽일 수가 없어서 죽이지 않았을까요? 어찌 보면 주님의 십자가는 말없는 인류 구원의 스토리가 아니었을까요? 그 십자가 속에서 구원의 이야기가 있고, 그 십자가 속에서 생명의 이야기가 있고, 그 십자가 속에서 죄인이 의인되는 이야기가 있고, 그저 묵묵히 흘러가는 그 흐름 속에서 우리는 구원받았고, 우린 죄인에서 의인이 되었고, 그래서 기독교 신앙을 보석으로 표현한다면 십자가는 다이아몬드다 라는 말처럼 우린 그 십자가를 내가 져야 돼요. 내 몫의 십자가를 내가 감당해야 돼요. 힘들고 어려울 때는 이 고백을 해야 돼요. 내 뜻대로 마시고 아버지의 뜻대로 되기를 원합니다. 그 안에 자유가 있고, 그 안에 행복이 있고, 그 안에 구원이 있고, 그 안에 승리가 있고, 그 안에 역전이 있습니다. 우리 한번 두 손을 가슴에 꼭 대고 이 찬양을 함께 불렀으면 좋겠습니다.